안녕하세요. 위드그린입니다. 오늘은 주인을 잘못 만나서 산전, 수전, 공중전까지 겪은 저희 집 이 보석금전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석금전수가 가습이 와서 뿌리가 썩어서 제가 뿌리를 잘라내고 겨우 회생을 시켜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화분에 비해서 너무 좀 빈약한 거예요. 그래서 욕심이 또 나서 얘를 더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더 풍성하게 키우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느냐, 요 아이를 또 이렇게 절단을 또 했습니다. 이 영상은 5개월 전에 찍어 놓은 영상인데요. 칼을 소독해서 이렇게 줄기 부분을 잘랐습니다. 보석 금전수가 뿌리에서도 새잎이 이렇게 나오지만 줄기를 자르면 여기 줄기에서도 이렇게 새잎이 나옵니다. 잎이 나올 때는 한 개씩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저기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뭉쳐서 한꺼번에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뭉쳐 있다가 한꺼번에 이렇게 잎이 펴지는 것 같아요. 하나씩. 그래서 잎이 생길 때는 한꺼번에 이렇게 뭉쳐서 나중에 필 때는 한 개씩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. 하나는 뿌리에서 새잎이 이렇게 나왔고요. 두 개는 제가 잘라놓은 줄기에서 이렇게 새잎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놓으면 여기에서 제가 뒤에 보이는 것처럼 새잎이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잘랐거든요. 그래서 얘가 이제 뿌리가 나오면 여기 화분에 더 이렇게 모둠으로 더 풍성하게 심어서 더 예쁘게 이렇게 키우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그거는 단지 제 욕심일 뿐이었더라고요. 자르고 나서 계피 가루를 발라주면 좋다고 해서 계피 가루를 이렇게 발라주었어요. 이렇게 자른 줄기를 물에서 키울까 하다가 제가 비교해 보기 위해서 하나만 물에서 키우고 나머지는 다 흙에 심어 주었습니다. 그 후로 5개월이 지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5개월이 지난 저희 집 보석 금전수가 이 모양 이 꼴이 되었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거든요. 뿌리가 나왔나 안 나왔나 제가 가끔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잘 뽑히지가 않아서 아, 뿌리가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잎이 가면 갈수록 이렇게 말리고 색깔도 점점 윤기를 잃고 이렇게 죽어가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심각성을 느꼈습니다. 반면에 이 물에서 키운 이 줄기는 뿌리도 이렇게 많이 나왔고요.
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뿌리가 이렇게 확실히 많이 나오니까 잎도 확실히 이렇게 윤기가 있으면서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화분에 있는 이 줄기들도 많이 자라지를 않았어요. 제가 무루병이 올까봐 그동안 물을 너무 많이 아꼈나 봐요. 잘라놓은 이 줄기에서도 새 잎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이 상태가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한번 뽑아서 과연 상태가 어떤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뿌리가 어떤 상태인지 되게 궁금한데 하나씩 일단 뽑아 볼게요. 역시나 뿌리가 나오긴 했지만 많이 자라지는 않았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뿌리가 아예 거의 없는 것 같아요, 지금. 이렇게 적심을 하고 제가 물을 줘야 되는데 물을 너무 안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흙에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흙 배합할 때 마사토를 좀 섞어서 물 빠짐이 좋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마사토를 거의 섞지 않고 그냥 있는 흙에만 이렇게 심었거든요. 근데 뿌리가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뿌리가 없다 보니까 이게 뿌리가 더 많이 안 나왔습니다. 요 아이들을 다시 흙에 심어서 키우자니 뿌리가 잘 안 나올 것 같고 물꽂이로 다시 한번 뿌리 내림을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뿌리가 나오긴 했는데 진짜 거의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 흙을 씻어서 다시 물꽂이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씻어 가지고 왔고요. 여기에 다 같이 이렇게 넣어서 다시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뿌리가 잘 나온 이 줄기도 이렇게 같이 넣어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시 물꽂이로 키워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린 잎도 펴지고 잎이 다시 생동감을 찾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더 키워봐야지 알 것 같고요.
너무 저희 집이 보석금전수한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제가 더 신경을 써서 키웠으면은 뿌리도 더 잘 내리고 더 잘 자랐을 텐데 제가 이 모양으로 만들어서 너무 이 보석금전수한테 미안합니다. 흙에 심지 않고요. 만약에 잘 산다면 그냥 이 수경으로 계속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어떤 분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. 이 보석금전수는 물에 약하고 무름병이 금방 오는데 물꽂이가 되는지 수경 재배가 되는지 이렇게 궁금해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될 것 같아요. 이 줄기 하나를 5개월 이상을 이렇게 키워서 뿌리가 나오는 걸 보니까 계속 물에서 키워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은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고요. 또 여러 달 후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